안녕하십니까. 끌리는 한국사 서익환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실시되었던 지방직 구급 한국사 총평 간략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난이도는요, 어, 기존의 삼 개년 지방직 시험과 유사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 문제 정도가 조금 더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또한 이, 어, 사월 달에 치러진 국가직 시험보다는 예, 일 점 오 문제 정도 좀 난이도가 있었다라는 거. 자, 특히나 이번 시험을 통해서 이제 열여덟 문항 정도가 자료나 사료를 통해서 문항이 배치가 되었는데 아마 질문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사료를 어떻게 공부해야 됩니까? 사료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총평 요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록의 민족이고요. 기록의 민족이고 기록이 정말 방대합니다. 모든 사료를 우리가 공부할 수는 없다라는 것. 그럼 가장 효율적인 사료 공부 방법은 무엇인가? 그거는 기출에 있는 사료를 점검하고 공부하는 것이다. 어, 별도로 엄청 두꺼운 이런 사료집이나 그런 것은 권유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비효율적이다. 우리는 시험에 합격하는 게 목적이지 공부하는 게, 그러니까 학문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하고요. 정말 효율적으로 기출 중심의 사료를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딴 거 하지 마세요. 정말 딴 거 하면 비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많은 사료를 별도로 공부한다 쳐도 시험장에서 그 사료가 그 사료인지 파악하기가 어렵다라는 것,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지금 한국사는 난이도가 지금 수준에서 계속 이어질 거라 예측이 되고요. 개념 강의 잘 들으시고 문제를 잘 푸신다면 충분히 만점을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예, 조금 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